안녕하십니까, tasman입니다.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 현재 아홉 시 이십팔 분입니다. 보통 제가 일곱 시에 나와서 새벽 한두 시까지 운행을 하는데 오늘은 좀 늦게 나왔어요. 서울택시 기본요금이 사천팔백 원입니다. 심야 할증 시간은 이제 오후 열 시부터 올라가는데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이십 퍼센트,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사십 퍼센트, 새벽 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는 다시 이십 퍼센트로 떨어집니다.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기본요금 사천팔백 원에 사십 퍼센트, 육천칠백 원에 기본요금이 시작이 됩니다. 물이나 좀 떠올게요. 삼십구 리터를 넣었는데 금액이 사만 이천오백 원이 나왔어요. 여기서 리터당 이백 원씩 차감이 돼요. 유가보조금이라 그래가지고 사이팔, 팔천 원 정도가 이제 차감이 됩니다. 사만 이천오백 원에서 정확히 금액은 삼만 사천오백 원이 나온 거죠. 홍대까지 가서 딱 열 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아홉 시 오십육 분. 어, 열 시 출근하기.
콜 대기를 시작합니다.
콜 대기 시작입니다.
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어우, 바로 나왔어.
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
삼백팔십칠 미터 안 나왔네. 문자로 도착했으면 차량 번호 확인 후 탑승해 주세요. 메시지 보내기.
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.
일 점 구 킬로미터.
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완료. 미리 배차 콜이 돼 있어.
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
미리 배차 콜이라고 운행 와중에 손님 내리는데 하고 제일 가까운 곳으로 홍대 걷고 싶은 거리 왔어요. 네, Hello. Hello. 영등포까지 만 이천사백 원. 미리 배차콜 콜을 지금 받았는데 관악구야, 관악구.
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고맙습니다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예.
네.
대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.
만 사천사백 원 관악구. 지금 시각은 열 시 오십팔 분 삼만 삼천팔백 원 찍었습니다. 열한 시부터는 또 왔다.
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또 어디일까 또 백삼십 미터 전방.
승객 위치로.
열한 시부터는 사십 퍼센트 할증이 붙어요. 아, 이 주택가에서 이거 깜빡이를 좀 꺼야 되겠다.
되게 빨리 오셨네.
그러니까 여기 손님 내려다 주-, 드리고 가는 길에
아, 앞에 계신 나는 아, 시간이 좀 걸릴 줄 알고 미리 불렀는데.
바로 앞에 계시더라.
행운동에서 여기 그 인덕원 쪽에 왔어요. 이만 삼천 원. 인덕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인덕원 쪽에서 과연 콜이, 이럴 때는 하, 모르니까 우버를 좀 켜야 될 것 같아. 아무래도 가맹콜 카카오를 믿지만 그래도 현재 오만 칠천백 원을 찍었습니다. 운행한 지 한 시간 이십육 분. 여기서 서울로 가는 백콜을 못 잡으면은 흐름이 끊기는데, 과연 어제는 외곽만 다녀도 백콜이 계속 나왔어요. 어제 같은 경우는 진짜 다섯 시간 만에 이십만 원을 찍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. 근데 오늘은 또 수요일이다 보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거 서울차예요, 서울! 서울! 왔어.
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왔어.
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
예, 앞에 여기 보이시죠? 깜빡이 켜고 있는데 지금 뭐 잡았어. 네, 안녕하세요.
용산 맞죠?
용산 맞네요.
네.
네. 용산에 왔어요. 삼만 오백 원. 또 미리 배차콜이 또 와가지고 갑니다. 열두 시 사 분이에요. 딱 두 시간에 팔만 칠천육백 원이면 어우, 시간당 사만 원이 넘네. 나쁘지 않네요. 예, 뒤에, 뒤에 타시죠. 예. 네, 안녕하세요. 만 구천 원에 왔어요. 응암 오거리 쪽이에요. 사, 삼, 어, 왔어.
카카오티
야, 잘 오네.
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육백 미터 전방. 네, 안녕하세요.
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.
응암동에서 불광역 쪽에 왔어요. 팔천 원. 어, 화장실. 화장실이 어디 없을래나?
카카오티 로 이동해 주세요.
어, 또 왔어. 오줌 마려 죽겠는데. 소변이 좀 급한데 한 번 더 참아보고.
안전운행을
네, 안녕하세요. 불광동에서 황학동. 어, 오지 마요. 지금 십사만 원을 찍었어요. 세 시간 하고. 어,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오줌 쌀 데가 너무 없어. 어. 홍대, 홍대 잡았어요. 오 분간 휴식했습니다. 세 시간 하고.
주세요.
예.
어, 네. 만 팔천칠백 원. 아, 근데 지금 문제는 이 홍대바닥에 택시가 너무 많어. 손님 잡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거의 한 이백 미터, 삼백 미터 서 있어요, 빈차가. 연남동으로 왔어요. 저쪽 대로변 쪽은 택시가 너무 많아.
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
콜이 왔어요. 야, 나한테 콜을 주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증산역에 도착했어요. 만 천 원. 응암오거리 쪽으로 가볼게요. 현재 새벽 두 시 공삼 분 십육만 구천이백 원. 딱 네 시간 지났어요. 네 시간. 시간당 사만 원이 좀 넘죠.
카카오티.
오우, 왔어. 아우, 대박. 왔는데 취소야. 오늘은 집에 가야 될 것 같네요. 아무래도 더 있어봤자 의미 없을 것 같아. 내일, 내일은 한 일곱 시부터 해야지 열 시부터는 아닌 것 같아요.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돼. 근데 오늘 평일이잖아요. 수요일이라서 지에스 편의점에서 뼈 없는 갈비탕 원 플러스 원이에요. 만 천팔백 원. 새로, 새, 새로 만 천팔백 원어치야. 이거 뭐 장난해? 대박이다. 근데 이게 어떻게 <laughs> 어? 만 천팔백 원이야 이게. <laughs> 참, 황당하다. 야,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? 저거, 저거 뭐, 어? 고기 덩어리가 아무래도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. 작은 걸로 대여섯 점밖에 없어요. 이게 만 천팔백 원 주고 누가 사 먹어? 원 플러스 원이면 그냥 그나마 사 먹을까. 아, 어우, 국물은 짭짤하니 맛있네. 며칠 전에 참치 시-, 시켜 먹었는데 참치 먹고 남은 간장하고 짠. 고기 질은 괜찮네요. 요즘 설렁탕도 만 오천 원이더라고요. 미쳤어 물가가. 짠.
몇 시야 지금? 두 시 오십이 분이야 벌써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